Hookah, Mako gets to deal with him, and Mako! Filling him, and Mako finds a four K. Needing the ace. Here's the tap. The push forward, and Mako delivers!
드디어 오랜 도전 끝에 우승을 차지한 선수가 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마코, 현 DRX 소속 발로란트 프로게이머죠. 그는 늘 묵묵히 제자리에서 일 인분 이상은 꼭 해주는 중요한 선수이며 저점까지 높아 만약 마코까지 무너졌다면 디알엑스가 정말 힘든 상황이 되었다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. 특히 작년 이공이사 발챔스에서도 팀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마코 선수가 한 번씩 보여줬던 모습은 아직도 잊을 수 없죠. 또한 그는 현 디알엑스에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약 사 년 이상을 뛰고 있는데 과거에는 괴물 막내였으나 이제는 어느덧 맏형 라인에서 든든한 활약을 해주고 있죠. 그리고 마코 선수는 오랜 도전 끝에 최근 브이씨티 퍼시픽 킥오프에서 우승을 달성하는 데 성공하기도 하였습니다. 여담으로 마코 선수는 키가 굉장히 큰데 약 백구십 센티미터의 장신입니다.